반갑습니다. 구슬미쌤이에요. 오늘은 34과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예언했어요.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사야 9장 6절 말씀. 아멘. 왕의 말씀. 이사야가 한 아기를 예언했어요. 아하스 왕이 남유다를 다스릴 때 하나님이 왕과 백성을 보시고 이사야 선지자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어요. 1번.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어떤 모습을 보시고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을 주셨나요? 이 그림에 보니까 지금 아하스 왕이요, 앗수르를 의지하고 연합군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그 징조를 물리쳤다고 되어 있는데요. 역대하 말씀, 이사야 말씀 볼게요. 그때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네, 두려워 떨었다는 거예요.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2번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전하라고 주신 말씀은 무엇인가요? 먼저 볼까요? 한 아기를 보내주셔서 어두운 땅에 살던 백성에게 큰 빛과 즐거움을 주실 겁니다. 이사야 9장 말씀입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3번 이사야 선지자는 빛을 비추는 아기가 누구와 같다고 예언했나요? 네, 능력이 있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초월적인 영존하시는 아버지, 영원하신 나라를 굳게 세우시고 지키실 분, 또 지혜로우신 분 기묘자와 모사, 또 평화를 주시는 분 평강의 왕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정사를 메었다는 것은요, 통치한다 뭐 이런 뜻이 되겠고요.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기묘자라 모사라. 아까 지혜로운 분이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를 잘 상담할 수 있다 뭐 이런 분이시기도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 영존하시는 아버지시라, 영원히 존재하시는 분, 영원하신 분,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왕의 임무, 한 아기 예언의 주인공. 1번 이사야가 예언한 하나님 말씀은 어떤 아기가 태어나 이루어져요? 그 아기는 누구일까요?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이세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에게 평화를 주세요. 마태복음, 누가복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임마누엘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2번 이 땅에 오셔서 함께 하신 예수님은 어떻게 이사야가 전한 말씀을 이루셨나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예수님은 백성을 구원으로 인도하셨어요. 3번 하나님 백성은 한 아기로 오셔서 예언을 이루신 예수님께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나요? 구원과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만 믿어요. 구원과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만 믿어요. 왕의 약속, 예수님을 바르게 믿고 따라가요. 1번 오늘 배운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고 믿고 있나요? 네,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입니다. 한 아기가 태어날 것이라고 했죠. 그 아기는요, 기모자, 모사, 지혜롭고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이 있고 영존하시는 아버지, 초월하시고 평강의 왕, 평화를 주시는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그 아기, 한 아기가 예수님이신데요. 이 예수님은 구원하시는 분이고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2번 예수님을 알기만 하지 않고 믿음으로 고백하나요? 우리 서약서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예수님이 구원과 평화의 왕이심을 믿고 예수님만 따라갈 것을 약속합니다.
이사야가 예언한 왕은 어떤 왕이고 누구를 가리키나요? 이사야는 지혜롭고 능력이 있으시며 초월적이시고 평화를 주시는 왕을 예언했고 이분은 예수님이세요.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면 예수님을 누구로 믿고 따라가야 하나요? 예수님을 구원과 평화의 왕으로 믿고 따라가야 해요. 죄 때문에 가정과 학교에서 생긴 슬픈 일에 임마누엘 예수님의 평화가 넘치길 기도해 보세요. 교사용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사야 9장 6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참된 구원과 평화를 가져올 하나님 나라의 왕이심을 안다. 예수님이 이사야 예언대로 오신 구원과 평화의 왕이심을 알고 믿음으로 고백한다. 예수님이 구원과 평화의 왕이심을 믿어요. 킹덤 가이드. 이사야는 어두워져 가던 나라를 향해 예언했습니다. 당시 북쪽 이스라엘은 앗수르 제국에게 갈릴리 경계부터 침탈당하고 있었습니다. 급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 남쪽 유다의 왕인 아하스는 하나님 대신 앗수르를 의지했습니다. 현실은 암울했지만 이사야는 큰 빛, 백성에게 비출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 빛은 그들 가운데 태어날 한 아기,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의 탄생으로 비춰올 것입니다. 메시아는 그의 사역으로 백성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며 용사로서 싸우고 백성을 자녀와 같이 살피며 참된 평화를 가져오십니다. 네, 다시 읽어볼까요? 그 기묘자 모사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영존하시는 아버지요 평강의 왕이신 메시아 왕의 탄생과 다스림으로 어둡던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찬란하게 임할 것을 내다본 것입니다. 구주 예수님은 예언된 메시아로 오셔서 이방 갈릴리로부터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사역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네, 열왕기하 16장 2절에서 18절까지는요. 시간 관계상 제가 못 읽어드려요. 우리 친구들이 한번 꼭 읽어보세요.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17절도 읽어볼게요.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이사야 선지자는 남유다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던 선지자예요. 남유다의 왕이 아하스였을 때 일이에요. 아하스 왕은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숭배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몹시 속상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신 은혜를 거두셨어요. 그러자 아람이라는 나라가 남유다를 괴롭혔어요. 아람 나라도 무서운데 북이스라엘이 아람 나라와 동맹 맺었다는 소식까지 듣자 아하스 왕은 너무 무서웠어요. 그때 하나님은 아하스 왕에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찾아오셨어요. 아하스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 안 믿었어요. 믿지 않고요. 징조를 물리쳤어요. 그리고 매우 강한 나라 앗수르를 믿었어요. 하나님이 아닌 앗수르를. 아하스 왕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 아람 나라와 북이스라엘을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언을 하셨어요. 하나님은 아하스 왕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 어둠 속에 사는 백성을 불쌍히 여겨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백성에게 큰 빛을 비춰주고 큰 즐거움을 주실 한 아기가 태어날 거라고 예언하게 하셨어요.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말씀 주신 대로 한 아기가 구체적으로 어떤 아기인지 예언했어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바로 임마누엘이요. 임마누엘, 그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이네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에요. 네, 이사야 선지자는 이 아기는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 하나님 나라를 굳게 세우시고 보존할 아기라고 예언했어요. 아주 지혜롭고 모든 능력이 있으며 모든 시공간을 뛰어넘는 아기였어요. 또 이 아기는요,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평화를 주고 하나님 나라를 영원히 다스리시는 왕인 아기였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절망에 빠진 백성에게 진짜 하나님 나라 왕을 보여주시며 멋진 하나님 나라를 약속해 주셨어요. 이사야가 예언한 말씀을 정말 이루어졌을까요? 네, 이사야 예언한 말씀을 이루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정말 그럴까요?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셔서 예수님의 탄생을 임마누엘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천사들은 예수님이 태어나시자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면서 찬양했어요. 예수님은 정말 이사야가 예언한 한 아기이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죄 때문에 실망하고 우는 사람들에게 찾아와 주셨어요. 죄 때문에 아파하고 질병에 걸려 힘들어하는 백성을 만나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말씀하시며 하나님 나라를 전해 주셨어요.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은 구원을 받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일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만의 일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빛으로 인도하는 분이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어둠에서 빛으로 구원받아요. 예수님은 이사야의 예언을 모든 사람에게 이루신 거예요. 그럼 우리는 예언의 말씀을 이루신 예수님을 보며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여전히 예수님은 예언을 이루신 하나님 나라 왕이시며 구원자라는 사실을 의심해야 할까요? 우리는 의심하는 마음을 지워야 해요. 마음에 있는 의심을 버리고 예수님이 구원과 평화의 왕이신 것을 믿어야 해요. 예수님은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 주시고 구원과 평화를 베풀어 주실 거예요. 예수님이 구원과 평화의 왕이심을 믿어요. 하나님께서 어두운 시대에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셔서 예언하게 하셨어요. 그것은 바로 한 아기가 태어난다는 예언이었어요. 하나님은 이 아기와 누구와 같은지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져요. 예수님께서 정말 예언하신 아기가 맞는지 생각하며 글자를 따라 써보세요. 아기를 주신다는 예언을 이루신 예수님은 죄로 인해 어두운 세상을 밝히시는 빛, 구원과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걸 꼭 잊지 않고 믿도록 해요. 이사야가 예언한 왕은 어떤 왕이고 누구를 가리키나요? 이사야는 지혜롭고 능력이 있으시며 초월적이시고 평화를 주시는 왕을 예언했고 이분은 예수님이세요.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면 예수님을 누구로 믿고 따라가야 하나요? 예수님을 구원과 평화의 왕으로 믿고 따라가야 해요. 자녀들과 죄로 인해 생긴 일을 나누어 보고 함께 손잡고 기도해 보세요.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예언했어요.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사야 9장 6절 말씀. 아멘. 수고하셨습니다.